오늘은 K8 시퀀셜 턴시그널 램프와 dynamic welcome light 예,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K8 요즘에 진짜 많이 보이는데 저도 이번에 저 놀러가서 렌트카로 타봤더니 좋더라고요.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사람들이 이런 램프 같은 것들을 지금 많이 바꾸시고 있는데, 기본형은 그냥 전체 점등이 되는 일반 타입 깜빡이 턴시그널이고, 고급형은 이게 흘러가듯이 나오는 시퀀셜 턴, 그 턴시그널로 적용이 돼서 그걸로 오늘 교체하는 작업을 할 거고, 뒤 같은 경우는 깜빡이가 고급형에 비해 아주 짧아요. 짧고 일반 점등이기 때문에 길이도 길어지고 흘러가는 시퀀셜 타입으로 바뀌는 그걸로 작업을 좀 하게 됩니다. 네, 앞뒤, 앞에 램프와 뒤에 턴시그널 테일 램프인데, 이게 테일 램프예요. 엄청 길고, 이게 K8이 지금 디자인으로 사람들이 되게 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테일램프 같은 것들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기 되게 힘든 디자인, 예, 건담 같은 느낌이 나고, 요거 같은 경우도 기존에 생긴 것과 동일하고 뭐 다 대부분이 동일하지만 시퀀셜 기능과 dynamic welcome light 기능이 포함된 전면 턴시그널 이렇게. 마지막으로 사실 이 부품이 제일 포인트인데요. 기존에 여기 깜빡이가 나오지 않던 타입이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거고, 교체를 하게 되면 여기에 길게 깜빡이가 추가돼서 뒤쪽에서 봤을 때 내가 깜빡이를 켜서 그쪽으로 가고자 하는 의지를 더 확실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쓸 거예요. <laughs> 네네. 다 됐습니다. 외관의 차이는 전혀 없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램프 자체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같아요. 이제 기능이 조금 바뀐 건데, 맨 처음 소비자가 접할 수 있는 건 웰컴 라이트가 원래는 여기 puddle 램프만 나오는 타입인 건데, 이제 앞에 데이라이트 쪽에서도 이 K 팔의 시그니처인 dynamic welcome light가 점등이 됩니다. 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다소 조잡하다고 <laughs> 느낄 수도 있겠지만, 네, 국내 차 중에서는 이런 기능이 적용된 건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네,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K 팔의 시그니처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향 지시등이 많이 바뀌었는데 점등을 해볼게요. 이렇게 흘러가는 방식의 시퀀셜 램프로 점등이 되고, 방향 지시등 때는 sequential로 나와야 되지만 비상등 점등 시엔 원래대로 전체가 점등이 돼줘야 검사를 하거나 이제 이런 안전성 부분에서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뒤도 한번 보시죠. 깜빡이 길이가 이만큼 추가가 돼서 확연히 길어지고 흘러가는 모습이 아우디나 이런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는 것 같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뒤로 비상등을 켰을 때는 전체 점등이 돼서 시야가 더 밝아져야 검사나 추후에 사후관리도 문제가 없습니다. 흘러가는 것보다 여기 광량이 조금 더 세요. 그래서 확실히 경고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상등 때는 전체 점등이 돼야, 네, 검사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